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아, 바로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아, 현황과 업황을 살펴보며 아, 우리는 충분히 아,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현재 접어들기 위해 아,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라 아, 바로 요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 너무나도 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따라 오늘도 이 장기 투자에 따른 어, 플랜, 아, 바로 발맞춰 전진해 나감에 따라 아, 저는 충분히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접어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내일부터 새롭게 어, 시작되는 주식시장은 항상 어려운 어, 상황 속에서도 아, 특히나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끊임없는 줄을 잡고 저 먼 정상을 어, 어떻게 보면은 정말 급하지 않게 우리 등산을 이어가면 정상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정상을 도달하기 위해 아, 정확하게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발맞춰 전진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성공적인 주식 투자, 아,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울지언정, 아, 왜냐면 증시가 답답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아, 특히나 심적인 부담감과 그리고 밤에 이제 잠을 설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이 어, 어떻게 보면은 장기 투자에 따르는 플랜, 아, 정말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개념과 이념을 바로잡고 아, 차근차근 하나씩 만들어간다라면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저와 마찬가지로 저도 일반 개미 투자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냉혹하고 냉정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아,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 한 주간의 주식시장 어떻게 흘러갈지 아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 정말 많이 고-, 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앞서 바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번 주 코스피 전망, 아, 바로 뒷장에서도 나오겠지만, 아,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증시가 어려운 이유, 바로 미국과 그리고 누가 싸우나요? 중국의 패권 경쟁 싸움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에 따라 아시아 장세에 영향을 받고 있으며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에도 현재 적지 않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아, 어쨌거나 미국의 금리 리스크 완화에도 불구하고, 어, 중국 시장은 여전히 불안한 요소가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따라서 지금 이번 주 코스피 전망은 총 세 가지로 나눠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 이번 주 증권가는 뭐 증시 전망에 따라 뭐 참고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약보합으로, 어, 뛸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일 번을 보시면요, 이 주식시장 전반과 관련한 거시경제 변수가 크지 않은 가운데, 아, 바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을 둘러싼 불확실성은, 어, 여전히 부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특히나 단기적으로는 투자자들의 상대적으로 좀 편안해 보이는 분야로는 바로 포트폴리오를, 아, 조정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이렇게 된다면, 어, 유가 상승 수혜 분야와 그리고 중국의, 어, 이 중국의, 어, 이연 수요와 관련되는 분야에는 상당히 크나큰 관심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세부적으로 지수 움직임에 영향을 줄 요인으로 살펴보면 먼저 여러 지표들로, 어, 미국 중앙은행, 이 미국 중앙은행의 추가 긴축 우려가, 아, 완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각에 힘이 실리면 지수 상승의 기대치가 상당히 크게 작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 우리는 바로 잡고 나아가고 있으며, 어, 뉴욕 장세, 어, 어떻게 보면 다우산업과 나스닥 종합 상승을 했고요. 이와 더불어 영국과 독일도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러한 부분들은 보합 장세에 따라, 아, 약간은 조금 어떻게 보면 조정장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으며, 아, 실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적잖은 영향을 받고 있는, 어, 이, 어, 미국의 기술주 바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 초반에는 좀 상승을 한 듯 했으나 증시가 다시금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어, 약간은 좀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또한 역시나 보합장세로 칠만 전자에 따르는 등하락의 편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다음 목표치는, 어, 팔만 전자입니다. 네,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러면 이 팔만 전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외인들의 수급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에 따라, 아, 지금 등하락의 편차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어, 외인들의 수급이 최근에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아, 꾸준히 들어왔던 외인들의 수급이, 어, 하루 만에 다시금, 어, 오 일 만에 빠져나갔나요? 그래서 오 일 만에 빠져나가면서 증시가 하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역시나 우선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주도 역시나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상승과 하락장이 반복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으며, 이에 따라 오만 칠천백 원에 시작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 따라 역시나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내재적인 가치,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라 총 두 가지 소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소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 이걸 베끼다니, 아, 중국 반도체 이 기술을 뽐내려다가 딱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아, 중국은 정말 남의 거 베끼는데 신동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계속해서 삼성전자의 기술력을 빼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단 칠 나노미터, 네, 이 공정은 이유브이가 없어도 어, 실로 이제 quadruple patterning이라는 어, 이러한 비용이 많이 들고 생산성이 낮은 것들만 어, 지금 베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일단 칠 나노까지는 어떻게 해서 뭐 따라왔다 쳐도 오 나노미터는 정말 쉽지 않다. 하지만 아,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삼성전자는 이에 따르는 어, 이, 중국을 그래도 견제는 어느 정도 좀 해야 된다 정도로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두 번째 소식입니다. 어, 삼성은 인텔을 꺾고 반도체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을까? 어, 라는 이러한 의문점이 나온 가운데 어, 실로 디램과 낸드 플래시 중심으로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현재 메모리 부분이 상당히 어, 회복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 기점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 양산 예정인 바로 이 나노미터 칩 개발에 따르는 속도가 아, 붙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시장 리더로서의 어, 입지를 조만간 회복할 수 있다라는 분석치가 나오고 있는 만큼 어, 삼성전자는 연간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실로 세계 반도체 시장 일 위를 기록할 수 있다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르는 두 가지 소식 전해드렸고요. 아, 우리는 장기 투자에 따르는 플랜, 어, 돈이 돈을 만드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 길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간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